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어썸한 당신이 있는 곳엔 어썸한 우리들이 있습니다. 마이케이 어썸 라이브, 저는 어썸맨 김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와, 오늘 대박입니다. 예, 너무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고 그도 그럴 것이 오늘 어썸 라이브 사 회의 게스트는 엄청난 분들이시네요. 우리 노태현 씨의 One Frame Song으로 일단 문을 열어봤고요. 제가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힘차게 문을 열어주신 노태현!
와우.
뽕뽕뽕.
네, 안녕하세요. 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JBJ 구오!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김동한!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대박이죠? 이 넷이 같이 우리와 또 놀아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아, 그 어려운 걸 우리 어썸 라이브가 해냈습니다. 예. 자, 김동한 씨부터 오늘 어썸 라이브 참여하신 소감.
오랜만에 형들이랑 이렇게 방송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렇게 작은 체구에서 이렇게 멋있는 동작과 정말 완벽한 라이브 때문에 전 귀가 이제 없어진 줄 알고 네, 여기 어디쯤에 찾았을 것 같거든요.
<laughs> 예. 아, 역시 역시 예.
네, 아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상균 씨 어썸 라이브 함께 하셨는데 오늘 어떠세요?
어, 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같이 방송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또 팬분들도 소식을 듣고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네.
오늘 한번 같이 즐거운 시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켄타는 기분이 어때요?
저는 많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오늘은 진짜 즐겁게 재밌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노태현 씨, 오, 첫 번, 첫 무대 대박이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아주 카메라 완전 씹어 먹던데요, 제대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팬분들과 지금 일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일단 오랜만에 이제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오늘 재밌게 즐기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오늘 이 일대 교통 마비된 거 아시죠? 예, 진짜로 진짜로. 예, 그리고 진짜 아, 교통 교통.
에, 교통?
어, 교통 이 트래픽 트래픽.
자동차.
아, 네.
어, 오케이. 아, 쉽게 말해서 마비가 됐어요. 거리가.
아, 네네네네.
예, 스트리트 마비.
아, 그죠, 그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뭘 맞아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네 분에게 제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 남자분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아, 동한 씨에게 동한 씨
선물이요? 아.
어, 아 감사합니다.
이름이 들어간 인형, 그리고 상균 씨에게도 준비를 해봤고요.
<laughs>
켄타 씨에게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태현 씨에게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잘 어울려요? 우리 그러면 동한 씨부터 깜찍한 포즈 한번 가봅시다. 예, 예.
<laughs> 좋아, 좋아.
깜찍한 포즈요.
자, 여러분들 캡처하세요. 아, 아 귀여워. 예. 그다음에 상균 씨 갑니다.
둘, 셋.
<laughs> 자, 켄타 씨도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아, 인형보다 더 귀엽다 진짜. 예. 아, 노태현 씨 가능합니까?
감사합니다.
귀여운 거 가능합니까?
이게 마, 이게 마지막이지.
근데 왜, 왜 이건 제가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죠?
좋아, 좋아. 맞네잖아요.
기대된다.
맞네, 맞네.
나,
하나, 둘, 셋.
둘, 셋.
네.
나의 꽃이야.
<laughs> 아, 좋습니다. 그래요. 우리 또 노태현 씨 무대 끝났는데 물도 못 드려서 예, 물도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드시면서 아이고 예. 아, 오늘 좀 재밌을 것 같죠, 여러분? 아니 근데 진짜 김동한 씨가 선배 대접 받기 좋아한다고 하는데 아니 맞아요?
그렇죠. 후배님께서.
맞아요, 진짜?
아유, 뭐 또 받는 걸 좋아한다기보다 워낙 이제 형들이 저를 리스펙 해주셔가지고.
예. <laughs> 솔로 데뷔가 빨라서 선배긴
맞아요.
네, 그쵸, 그쵸.
선배구나.
네네네.
그래요. 예.
그래요.
상균 씨, 상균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김동한 씨의 이 선배로서.
어, 선배로서 역할을 충분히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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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보통 선배분들이 늦게 오시잖아요. 오늘 제일 늦게
예.
음, 맞아.
오시더라고요. 네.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오늘, 오늘도.
네, 오늘 제가 제일 일찍 왔습니다.
아, 네.
왜 늦, 왜 늦으신 거예요, 오늘 왜?
다.
아, 오늘 이제 뭐 전 몰랐는데 여기 저희 회사 근처인데 뭐, 뭐 누가 온다고 교통이 마비가 됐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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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 그래가지고 조금 늦었습니다. 네. 아, 누가
아.
아, 누구죠?
온, 누가 온 거예요 도대체? 어떤 대단한 분들이 오시길래?
그, 그 있어요. 김동한 씨라고.
네.
음, 맞아요.
어, 한번 데뷔 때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 먼저 켄타 씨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아, 네네네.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 일본에서 무작정 서울로 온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부모님이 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
아, 부모님이요?
제가 봤을 땐 켄타 부모님을 제가 더 많이 뵌 것 같은데요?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저희 가족들이 저보다 형들이나 다른 멤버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많이.
음. 아 진짜? <laughs>
저희 멤버들이 뭐 따로 그 일본에 공연하러 가면은
음, 음.
꼭 챙겨와 주시고.
초, 초대를 해달라고 너무 뻔뻔하게.
오 진짜? 오. <laughs> 야, 한국말 너무 잘한다.
화났, 화났어요?
한국말 너무 잘한다.
와.
아니, 그, 그래서 제가 맨날 형한테 아, 저, 형 죄송한데 좀 초대할 수 있을까요? 도 하나 초대할 수 있어?
예.
물어보고 그래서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아니 한국말 엄청 늘었죠, 여러분들이 봐도. 혹시 최근에 배운 말 중에 진짜 어려운 우리말 있어요?
에?
교통?
교통, 교통. 아, 교통.
네, 아까 예, 배웠습니다.
오늘 배웠죠?
항상 근데 이렇게 옆에서 팬분들이 도와주시고 도와주고 그 알려주니까 그래서 늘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음, 음, 음. 음, 그래요.
음, 네.
우리 또 상균 씨에게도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외모는 진짜 어떤 뭐 영국 황실의 귀공자잖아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근데
어, 많이 겸손해지셨네요.
아, 그래요? 근데
못 본 사이 많이 겸손해지셨네.
감사합니다.
가끔 이제 사투리가 튀어나오면 약간 또 구수한 이장님 같은 느낌도 나고.
그렇죠.
예. 어떻게 요즘은 튀어나올 일이 거의 없죠.
아, 네. 제가 원래 사투리를 안 써서, 네.
예.
뭐 사투리 한번 해볼까요?
어, 한번, 예, 예, 한번, 어, 개인기로. 오케이.
엄매, 엄매, 엄마 미쳐버렸네.
<laughs> 네 분 중에 혹시 애교 왕은 누굴지 궁금해요.
네, 전라도 사투리.
상균이 형이 제일 잘합니다.
상균이에요.
아, 진짜?
상균이 형!
상균 씨?
네네네.
이야, 평상시에 애교를 잘해요? 누구, 누구? 아, 노태현 씨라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원래 안 그러셨잖아요.
태현 형이 또 태현 형이
왜 그러세요, 갑자기?
아니요.
진짜 장난 아니죠.
상균 군이 진짜 잘해요.
노태현, 노태현.
어쩔 수 없이 노태현, 노태현.
아니에요.
저요?
애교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토끼 인형으로 제가 얼굴을 가릴 테니까 하나, 둘, 셋 하면 떼주시면서 애교 갑니다.
맞아요.
우리 팬분들 캡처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삥삥.
상균 씨 질 수 없죠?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벌써 졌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애교 상규인데요. 오늘 어썸 라이브 한다고 해가지고 어, 제가 어썸한 애교 준비해 왔는데 괜찮은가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 귀엽다 진짜.
저 오랜만에 그거 해주면 안 돼요?
와.
도디도디 곰도디.
<laughs>
도디도디 곰도디?
김동한 씨도 보여주면 안 돼요?
준비하고 있어, 넌.
여기 보면 되나요? 여기 보면. 아, 여기 도디도디 곰도디?
켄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네. 해야죠. 뭐 할까요? 해가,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저 그거 해주세요.
오케이.
일 분 피알.
스타로드
아, 에이, 그 톤 아니잖아요.
K E N T A 켄타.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이거 맞나? 뿌이뿌이.
후! 팬들이 원하면 뭐든지 다 하는 우리 김동한 씨, 노태현 씨, JBJ 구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아, 즐겁게 웃고 떠들고 있는데 라이브 무대 또 감상하고 싶지 않습니까?
아, 덥다.
자, 과연 이번엔 어떤 팀이 준비를 하셨는지 기대해 주시죠.
오.
후!